몇 주 전에 교회론을 설교할 때 흩어지는 교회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흩어지는 교회는 교회의 본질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신앙은 예배당 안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세상으로 파송되어야 됩니다. 일상으로 파송되어야 되고 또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언해야 됩니다. 나만 챙기는 신앙에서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돌보고 섬기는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흩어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전제돼야 되는 것이 있는데 바로 모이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세상을 향하여 선교하고 전도하고 또 구제하고 봉사하는 일에 열심을 냅니다. 그런데 정작 왜 우리가 모여야 되고 우리가 누구를 예배해야 되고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간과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먼저 모이셨습니다. 제자들을 모았고요. 공동체를 연합시켰습니다. 또 오순절 다락방의 성령 강림도 마가의 다락방에서 먼저 모였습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임하는 성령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교사를 파송할 때도 예루살렘 교회라는 공동체 안에 모였습니다. 모였을 때 그들은 힘을 얻었고 또 생명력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먼저 흩어지기 전에 열심으로 모여야 됩니다. 영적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은 사도행전 2장 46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46절은 초대교회가 얼마나 모이기를 힘썼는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 2장 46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들은 먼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뜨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또 떡을 서로 나누면서 물건을 통용하는 공동체가 되어 하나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날마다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은대길교회도 뜨겁게 모여서 예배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셀 모임이 다음 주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단 하나님의 역사는 모일 때 일어납니다. 다 흩어지고 뿔뿔이 와해된 상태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함께 모여 같이 기도해주고 같이 마음을 아파하고 좋은 일은 기뻐해 줄 수 있는 그 공동체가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자라가게 됩니다. 성장하게 됩니다. 또 놀라운 부흥의 역사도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서로 나누고 섬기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어서 날마다 날마다 구원받는 백성이 늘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언제나 기독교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교회가 성장할 때 방해하는 세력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초대교회에는 위기가 찾아오는데 외부적인 박해보다는 내부적인 갈등이 더 무서웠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 간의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히브리파 유대인, 헬라파 유대인이 누군지를 좀 설명드리자면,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본토에서 태어나서 자란 그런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반면 헬라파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전 세계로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태어나서 믿음을 가진 그런 백성들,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 유대인들을 뜻하는데요. 이들을 바로 헬라파 유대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느 일정한 시점이 되어서 다시 고국으로 이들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기존에 있었던 히브리파 사람들과 외부에서 오셨던 헬라파 사람들 간에 뭔가 배경도 다르고 문화도 달라 갈등하는 그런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갈등이 촉발된 계기는 구제 사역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매달 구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의 독거노인 또 불우이웃을 위해서 반찬을 만들어서 배달도 하고 또 일정한 금액을 도와드리기도 하는 그런 사역을 합니다. 초대교회도 그런 사역을 했었는데요. 어느 날 잡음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한 부류의 사람들이 구제 물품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소문이었습니다. 근데 그 소문은 사실이었습니다. 근데 누가 구제 물품을 받지 못했을까요? 히브리파 유대인이었을까요? 아니면 헬라파 유대인이었을까요? 다시 말해 늘 그 교회에 있었던, 자리 잡고 있었던 히브리파 유대인이 물품에서 제외되었을까요? 아니면 외지에서 교회로 들어온 헬라파 유대인이었을까요?
당연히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그 울품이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1절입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구관이 명관이라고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서로 잘 안다고 자기 사람들끼리 물건을 몰아주고 또 편애하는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그러자 헬라파 유대인들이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작은데 서운함을 느낍니다. 급기야 당신들만 입이냐 라고 원망과 불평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초대교회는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떡을 떼며 하나된 공동체였습니다. 그런데 작은 이 구제 사역 때문에 교회가 반으로 갈라질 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절대 편가르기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편을 가르는 분위기도 조성되어서도 안 됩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 꼭 짓궂은 분이 계시잖아요. 어느 한 분이 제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목사님은 여당입니까? 야당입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예배당입니다. 교회에 여당이 어디 있고 야당이 어디 있습니까? 교회에 새신자가 어디 있고 헌신자가 어디 있습니까? 또 토박이가 어디 있고 외지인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요 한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는 소리가 넘쳐나야 됩니다. 그리고 뜨겁게 사랑하고 섬기는 소리가 넘쳐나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비난하는 소리가 넘쳐나면 순식간에 와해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라는 것은 쌓아 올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에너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무너지는 건요, 한순간이에요. 초대교회도 원망과 불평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졌습니다. 그러자 사도들이 직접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구제를 직접 뛰어들어 시작하게 합니다. 식재료를 새벽장에 나가서 구입하고 손수 사도들이 요리도 하고 식수 인원을 나눠서 배달하고 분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았습니다. 교회 내에도 때로는 이런 일 저런 일이 생깁니다. 그때 성도들 간에 다투면 목회자가 개입해서 우리 성도님 이러시면 안 돼요. 서운한 게 많았죠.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저렇게 한번 해볼까요? 라고 하면 그래도 대다수가 목사님 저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그래 우리 서로 하나 되자, 서로 화해하자, 그렇게 분위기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처럼 초대교회도 사도가 직접 구제에 뛰어들면서 이런 갈등의 문제들이 해결되어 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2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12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사도들이 말씀 사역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사도들이 집중해야 될 사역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또 양떼들을 심방하고 목양하는 사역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직접 새벽장도 나가고 또 요리도 하고 배달도 하니 정작 집중해야 될 말씀 사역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기도의 자리도 한 번, 두 번 빠지게 되었고 제때 심방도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말씀의 깊이가 사라지고 또 그 결과는 고스란히 성도들에게 돌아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지 못하자 또 말씀의 깊이가 떨어지자 성도들은 영적으로 메말라가기 시작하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게 됐습니다. 오늘날 신학계에 떠오르는 이슈가 있는데요. 목회자의 이중직에 관한 문제입니다. 목회자가 자의든 타의든 목회 외에 다른 직업을 가지는 것을 목회자의 이중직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찬반 양론이 있습니다. 먼저 반대하는 입장이 있습니다. 목회자는 특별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오롯이 목회만 해야 된다. 정말 한 영혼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 라고 하는 입장입니다. 반면 목회자가 직업을 가져도 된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목회자는 성도들의 삶을 잘 이해하지 못해요. 그래서 세상의 직장을 가져봐야지만 그들의 마음을 잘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하죠. 또 교회가 목회자의 경제적인 문제를 다 책임지지 못한다면 이중직을 가지는 것도 용인해야 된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우리가 무엇이 맞다, 틀리다라고 무자르듯이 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에 따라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분명한 성경적 원리를 소개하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목회자가 말씀 사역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면 말씀의 깊이가 떨어지고 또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는데 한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려면 설교자가 말씀 사역에 집중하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왜 예배 시간에 기도 인도자가 설교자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우리 장로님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 누구에게 잘 보이게 한 것이 아닙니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목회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어쩌면 일주일의 삶을 살아가는데 버틸 수 있는 힘은 말씀의 꼴을 제대로 먹는 겁니다. 그 말씀의 꼴이 빈약하면 우리 영혼이 점점점 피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선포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이 강단에서 기복주의 신앙이나 아니면 인본주의 신앙, 또 정치적인 이야기로 도배된다면 사람들은 점점점 목말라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또 목회자가 여러 가지 잡다한 일을 하고 또 사역이 아닌 다른 것에 신경을 쓰다 보면 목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들을 잘 분담하고 또 그것을 나눠서 감당해야 됩니다. 다만 우리 목회자는 우리 성도들이 하는 일을 막 무시하거나 또 그것을 외면하는 거 아니에요. 관심이 많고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그런데 목회자는 더 집중해야 될 것은 말씀 사역이기 때문에 말씀을 잘 전해서 우리 성도들을 먹이고 이들의 영적인 삶을 또 살아가게 하도록 하는 것에 집중하기 위해서 말씀 사역에 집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말씀을 전하는 자와 또 말씀을 듣는 자 다 하나가 되어서 말씀을 잘 전하고 또 말씀을 먹고 우리가 맡은 사명을 잘 감당해서 균형 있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어느 교회보다 건강했던 초대교회가 위기를 맞습니다. 근데 위기를 하나 넘기고 난 뒤에 또다시 위기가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위기마저도 초대교회는 잘 극복하게 됩니다. 크게 두 가지 해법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신실한 일꾼을 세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사도들은 일꾼의 자격을 설명할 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세워라 라고 권합니다. 그러자 교회는 그 말을 듣고 사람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일곱 집사인데요. 5절입니다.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사도들이 세우라고 하는 일꾼의 자격과 또 교회가 세웠던 일꾼의 자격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 3절 말씀 보시면 사도들이 누구를 세우라고 말합니까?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자. 또 5절 보시면 그 말을 듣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누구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세웠습니다. 공통점이 뭐죠? 성령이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지혜로운 사람이 필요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일을 하면 일이 빨리 진행되고요, 또 효과적으로 진행됩니다. 또 교회는 믿음 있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다 안 된다, 못한다 할 때 믿음으로 하는 사람을 통해서 분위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지혜도 필요하고 믿음도 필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성령, 성령 충만한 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함은 대단히 중요해요. 자기의 힘으로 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지 않으면 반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하는 걸 사람들이 알아주면 하고 알아주지 않으면 하지 않습니다. 또 자기 힘으로 하는 사람은 자기 사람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교회에 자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 사람만 챙기고 자기 사람만 더 돌봐주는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가지게 되는 거죠. 또 자기 힘으로 하는 사람은 가장 큰 문제가 교회를 떠나고 맙니다. 자기 힘으로 막 하고 애쓰다 보니까 지치는 거예요. 탈진이 찾아오고 마는 겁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한 사람은 다릅니다. 자기 힘으로 하지 않습니다. 마치 배가 돛에 의해 파도를 타듯 정말 성령 충만한 사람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사명을 감당해낸 거예요. 그러니 지치지도 않고 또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됩니다. 열매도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성경은 또 하나의 신실한 일꾼의 자격을 설명하고 있는데 바로 칭찬받는 사람이었습니다. 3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여기서 칭찬받는 사람이라는 말은 검증된 사람을 말합니다. 초대교회가 일꾼을 세우는 것은 불가피했습니다. 점점점 교회가 커지니까 조직을 세워야 되고 일꾼을 세워야 됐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세우진 않았습니다. 검증된 사람을 세웠습니다. 이 원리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여러분, 직분을 받는다는 것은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주 중요한 일이며 또 심사숙고해야 될 일입니다.
흔히 성도들은 목회자에 대한 기대치가 있지 않습니까? 목사님은 이러면 안 되지. 사역자는 이 정도까지는 가야지. 성도들이 때로는 그렇게 살지 못한다 할지라도 목사님은 그렇게 살아야지 기준이 되는 거 아니냐, 우리도 그렇게 따라가는 거 아니냐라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지 못하면 성도들은 실망하고 마는 거죠. 그런데 마찬가지로 세상 사람들이 교회의 직분자를 볼 때도 똑같아요. 그렇다고 일반 성도들이 막 죄를 지으라 라는 말은 아니지만 직분자가 잘못 행하면 그 여파가 더 큰 거예요. 그 집사님은 늘 하는 말이 다 거짓말이야. 그 권사님은 얼마나 못됐는지 몰라. 그 장로님은 너무너무 욕심쟁이야. 자기밖에 몰라. 너무너무 인색해. 베풀지 않아. 이런 것들을 세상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보다 보면 실망하고 마는 거예요. 교회에 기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조금 천천히 간다 할지라도 신실한 일꾼을 세울 때 건강해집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세상 사람들도 칭찬하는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5절 말씀에 보시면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잘 보십시오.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오늘 일꾼을 세우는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이들은 다 헬라식 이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 그 교회에 늘 있어 왔던 히브리 사람을 일곱 집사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타지에서, 타국에서 들어왔던 사람들을, 헬라파 사람들을 일꾼으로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초대교회가 당연히 히브리파 사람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을 우선적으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숫자가 적었던 헬라파 사람들을 세웠다는 뜻은 기득권을 내려놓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초대교회의 저력입니다. 만약에 초대교회가 늘 익숙했던 히브리파 사람들만 세웠다면, 헬라파 사람들을 소외시켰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는 둘로 쪼개지고 말았을 겁니다. 그들은 앞에 했던 그 전철을 밟지 않았습니다. 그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습니다. 한 번은 우리가 헬라파 사람들을 소외했지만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없어 라고 헬라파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이들은 성숙한 신앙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일 잘하는 사람을 통해서 잘 돌아가는 것 같죠? 돈 많은 사람을 통해서 운영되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성숙된 사람을 통해서 교회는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숙한 사람이 돼야 돼요. 기득권을 내려놓고 사람들이 잘 정착하고 건강교회가 세워지도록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고 함께 세워져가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1900년도 초에 전라남도 남원군에 조덕삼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그 지방의 유지였습니다. 또 부자였습니다. 근데 그 집에 이자익이라는 한 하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너무 가난했습니다. 배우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조덕삼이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이자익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교회의 장로 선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저 훌륭한 조덕삼이 될 것이다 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완전 달랐습니다. 이자익이 장로가 되었습니다. 사람들 깜짝 놀랐습니다. 당시 그 시대는 아직도 신분사회이기 때문에 노예가 장로가 되는 것을 불편하게 여겼습니다. 그때 조덕삼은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또 딴지를 걸거나 이자익을 모함하지 않았습니다. 이 이자익을 잘 세워주었어요. 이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저는 이자익 장로님을 잘 돕겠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또 이자익에게 있는 그 목회자의 자질을 보면서 이 사람을 내가 공부를 시켜서 신학교에 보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지원을 다 해주고 결국 목회자가 되어 그 교회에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분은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장을 3번까지 하는 훌륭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 이자익의 훌륭함도 중요하지만 성숙한 조덕삼의 인품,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교회 안에서 그냥 봉사를 열심히 하고 또 여기서 그냥 많이 헌신하는 거, 그것도 귀한 일이지만 우리의 인품과 또 성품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됩니다. 그때 교회가 빛을 발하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이 됩니다. 우리 삼은대길교회도 그냥 세워진 곳이 절대 아닙니다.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이 교회가 44년 전에 이곳에 세워질 때 한 헌신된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교회를 개척하는데 돈이 없잖아요.
백방으로 이렇게 저렇게 모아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저 교회 찾아다니면서 교회를 개척하고자 하는데 좀 후원 좀 해주십시오. 헌금 좀 부탁드립니다. 얼마나 외면당하고 또 거절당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도 저기도 찾아다니면서, 그러다가 서울에 있는 영등포에 대길교회라고 있습니다. 대길교회에서 여전도에서 500만 원을 후원해 주기로 한 거예요. 그게 교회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장로님의 헌신과 희생이 있었던 것이죠. 또 어느 한 집사님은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그만 자녀를 교통사고로 잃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근데 그 받은 보상금을 교회가 어려울 때 전액을 건축헌금으로 드렸다고 합니다. 누가 강요하지도 않고 누가 그렇게 요구하지도 않았는데 기꺼이 섬겼던 그 모습이 있었습니다. 또 수련회를 하면 예전에는 소트를 이고 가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밥도 해주는 그런 헌신된 분들, 또 아파트에 이사가 누가 오면 두루마리 화장지를 사가지고 가서 전도하고, 또 교회가 어려울 때마다 도망가지 않고 이 성전을 지키면서 기도하고 헌신하셨던, 철회하셨던 그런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절대 그분들의 수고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성숙한 그 신앙의 모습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가 이 사역을 이어가도록 우리는 함께 도와주고 연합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특별한 교회입니다. 많은 새 가족들이 오는 교회예요. 저는 참 하나님께 구하고 또 묻다 보면, 하나님 왜 우리 교회에 새 가족을 많이 보내주십니까? 라고 하면 하나님께 제게 주시는 마음은 그들도 함께 연합해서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가라 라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들 또한 이전에 믿음의 선진들이 헌신하고 섬겨왔던 그 모습을 대를 이어 그들이 함께 교회를 섬기고 또 교회의 아름다운 본이 되어 아름다운 소문이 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그들을 통하여서 이어가도록 하나님이 연합하라고 하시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연합하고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어서 많은 사람을 세우고 또 살리는, 또 믿음의 대를 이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교회는 기본적으로 문제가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교회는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라는 거예요. 환자가 오는 곳인 거예요. 아픈 사람이 오는 곳이에요.
그런데 그분들이 오셔서 변화되는 곳이 교회입니다. 아픈 사람이 치료받고 회복되는 곳이에요. 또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문제가 해결되는 곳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주일날 성경책을 끼고 교회를 가면 저분들은 얼마나 신령하면 거룩하면 저렇게 교회를 가냐, 우리는 죄가 많아 못 가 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아닙니다. 교회는 다 보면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에요. 아픈 사람들이 오는 곳이에요. 그렇지만 회복되는 곳이 바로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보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저걸 보면서 왜 저래? 저분은 도대체 왜 저 모양이야? 판단하고 비판하면 안 돼요. 우리는 다 아픈 사람인 거예요. 연약한 사람인 거예요. 문제가 많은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긍휼히 여겨주는 거예요. 저분들이 얼마나 아프면 저럴까? 얼마나 힘들면 저럴까? 긍휼히 여겨주고 보다듬어주고 기도해주는 것이 바로 교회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신실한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뭐든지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작은 것, 큰 일 상관없이 주님 맡겨주셨다면 기쁨으로 한번 감당해 보십시오. 그러면 더 큰 기쁨이 우리에게 넘칠 겁니다. 또 우리가 기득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주권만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주권을 인정하고 양보하고 섬길 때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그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